어, 준비한 주제 중에 하나는 인생에서 죽음보다 확실한 것은 없다라는 주제입니다. <laughs> 쇼펜 여덟 번째 주제인데 쇼펜하우어 책 중에 사실 근데 여기 보면 쇼펜하우어 이, 이 파트를 읽잖아요. 여러분, 우리가 쇼펜하우어의 아포리즘, 왜 당신의 인생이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?를 저희가 보고 있는데 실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쇼펜하우어가 뭔가 이렇게 야, 어차피 우린 죽음을 향해서 다 가고 있고 죽음은 아무것도 없다 이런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. 여기 핵심적인 말은 어, 중간 정도에 나옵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죽음의 준비는 오직 이것뿐이다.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확실하게 죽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오늘 쇼펜하우어랑 한나 아렌트 얘기 두 개를 드릴 거예요. 한번 볼게요. 쇼펜하우어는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, 이게 죽음을 위한 유일한 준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왜? 어떻게 보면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잖아요. 누구나 다 사멸하고 죽게 돼 있지 않나요? 그죠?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진짜 노력하는, 좀 더 낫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밖에 없다. 되게 사람들이 생각한 일반적 결론하고는 다르죠. 우리 어차피 죽을 건데 대충 살자. 뭐 이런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죽음을 위한, 어차피 죽지만 그걸 위한 진짜 제대로 된 준비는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다. 두려움과 아쉬움이 남겨진 자들에 대한 걱정으로 죽음의 눈치만 보던 우리들이 당당하게 죽음과 대면하여 공포도 후회도 근심도 없음을 확인시켜 주는 것을 뭐라고 불렀죠? 바로 내 삶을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한 거예요. 보다 나은 삶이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지켜주는 유일한 보호막이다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사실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는 이 파트에서는 특히나 좀 더 관조적인 느낌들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뭔가 조금 좀 어두운 색채가 묻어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한나 아렌트적으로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. 한나 아렌트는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인간의 조건이라는 책이 있어요. 그 책에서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은 모든 생물의 숙명적인 필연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누구나 어떤 생물이든 그것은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향해 간다는 걸 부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은 삶이라는 것은 죽음을 향해 돌진하는 것과 같다라고 모든 생물들이 다 그런 얘기, 얘기들을 한나 아렌트가 합니다. 근데 한나 아렌트는 쇼펜하우어랑 다르게 조금 더 밝은 얘기를 해줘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다음에 그 사실 우리가 정자랑 난자가 만나서 그 수정될 확률도 굉장히 높진 않거든요. 근데 그 모든 어떤 생물학적인 그 조건들을 다 뚫어내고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다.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다. 이런 것은 하나의 기적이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살, 삶이라는 것은 그래서 사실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삶을 살아간다는 게 하나의 기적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한나 아렌트가 이런 얘기를 했던 배경 중에 하나는 당연히 전체주의, 나치 때문에 나치의 그 엄청난 유태인 학살, 한나 아렌트도 유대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속에서 어떤 삶과 죽음에 대한 재조명, 그다음에 특히 생명의 가치에 대한 얘기를 하는 책이긴 하지만은 저는 굉장한 좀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. 내 삶이라는 거는 사실 하루하루 기적이구나.
어 사람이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 일이죠. 물론 지금 과거보다는 죽음에 대한 확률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런 걸 갖고 살고 사실 우리는 맨날 죽어가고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 속에서 내 삶을 빛내는, 사실 내 삶은 빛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빛나고 있고 기적처럼, 그죠? 조금 더 빛나는 방법을 쇼펜하우어는 뭐라고 얘기를 했다? 더 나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아니면은 힘든 상황에 닥쳤을 때는 그런 더 나은 삶을 살려는 어떤 기적을 바라는 그런 노력들을 좀 포기하게 되는 경향들도 있는 것 같고, 특히나 우리 현대를 사는 사람 같은 경우는 너무 쉽게 어떤 유혹이라든지 그런 데 좀 굴복하게 되죠. 많이 좀 쉽게 지치고 포기하고 에이 뭐 그냥 뭐 편하게 그냥 대충 살자 이런 식의 사고를 솔직히 좀 하게 되는 경향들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내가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 자체의 의미에 대해서, 그리고 내가 오늘 하루를 왜 한번 다시 한번 마음을 부여잡고 열심히 살아야 되는지, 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이런 생각도 해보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모든 뭐 죽음으로 가는 확률이 훨씬 뭐 백 퍼센트고 그다음에 세상에서 어떤 일을 시도했을 때 안 될 확률이 훨씬 높지 않을까요? 그죠? 제가 가끔 자꾸 영상 올리면은 뭔가 하면, 하면 다 된다, 하면 내가 노력만 하면 다 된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인데 세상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잖아요. 그죠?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세상인데 이 속에서 일 퍼센트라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라도 확률을 높이려면 노력하는 거 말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. 저의 노력주의에 대한 어떤 다른 정의는 그런 거예요. 노력하면 다 된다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대답이 노력하는 것이다. 내 삶의 가치를 놓지 않는 것이다라고 저는 좀 노력을, 어, 재정리를 조금 해, 해보고 싶습니다.